Honestly, I might catch a flight tonight, just in time to pick you up and see the sunrise. Days with you are my getaway, peace of mind on a rainy day. You know how to show up right on time, never late. You're everything I want, don't play. You're everything I need, don't change the way you feel. And baby, I'ma keep it real. If they gave me everything, I would give it all away for you. With you, I know I'll be okay. Girl, there ain't nothing I wouldn't do. Oh. You leave and it hurts so bad, even when I know that you're coming right back. It's like I need to be right where you're at. Only thing on my mind and we both know that. If you need me, then I'm on my way. If we're together, then I'll be okay. Just know that I'm here to stay. If they gave me everything, I would give it all away for you. With you, I know I'll be okay. Girl, there ain't nothing I wouldn't do.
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AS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즘 벤츠나 아우디나 이 독일 3사 차량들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디자인의 실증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재규어 XE고요. 일반 재규어 XE와는 좀 다르게 튜닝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뭐 엄청난 화려한 튜닝이 아니고 앞범퍼가 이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등급의 스포츠 범퍼가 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관적으로 볼 때 더 이쁘고 휠도 19인치로 바꿔놨고요. 순정형으로 튜닝이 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거부감도 들지 않을 뿐더러 재규어 디자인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은 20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68,000km입니다. 주행거리가 10만 km 미만이기 때문에 강점이 있고, 전에 타던 분이 이 차를 팔기 전까지 바로 전까지 센터에서 이렇게 점검을 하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셨다 그러는데 하부를 보면 깨끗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정비가 된 차량이기도 하고 전 차주분께서도 굉장히 깔끔한 성격의 분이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지금으로부터 한 5년 6년 정도가 지났는데 그럼에도 이렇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는 아니고 소유자 변경 횟수는 한 2번 정도 있습니다. 상사 이전을 제외하고 한 2번 정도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휀다 단순 교환 하나가 있는데 이 차량의 금액이 뭐 3천만 원, 4천만 원 요 정도라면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을 때 구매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하는 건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량 가격이 매우 낮기 때문에 만약 이 금액대로 차량을 구입하시고 나중에 파시게 되면 뭐 그때도 뭐 단순 교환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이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을 거고요. 물론 완전 무사고 차량이 좋긴 하지만 이 차량은 휀다 단순 교환, 외판 단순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외판 단순 교환 하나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에는 무사고 차량으로 체크가 됩니다. 사고차는 아니라는 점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외관 디자인을 보면 굉장히 낮습니다. 차량이 좀 낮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따로 튜닝한 건 아니고 재규어 자체가 원래 이렇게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디자인만 보더라도 재미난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직접 이렇게 운행을 했을 때도 엄청 재밌습니다. 2000cc 디젤이기 때문에 정말 재밌고요. 그리고 밟는 대로 쭉쭉 잘 나갑니다. 운전을 좀 재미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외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차체가 좀 낮고 굉장히 스포티하게 생겼잖아요. 외관 디자인처럼 달리기에 적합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사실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인기가 좋긴 합니다. 하지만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운행을 하신다고 하신다면 디젤을 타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특히나 이 장거리 운행 때 디젤의 연비가 가솔린보다 훨씬 좋습니다. 연료 가격만 따질 게 아니고 연비까지 이렇게 같이 체크를 해보시고 운행 스타일에 따라서 가솔린 또는 디젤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하루 주행거리가 10km 이상이다, 20km 이상, 30km 이상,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디젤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정말 조용한 것만 좋아한다 이러면은 가솔린을 타시면 되는 거고, 이 차량의 내부를 보면 내부도 베이지 시트로 깔끔합니다. 베이지 시트가 좀 관리하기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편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실내는 ambient도 이쁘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그 열선 시트 작동이나 대부분의 것들이 이제 화면 디스플레이에서 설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를 만져봤을 때도 이렇게 부드럽고 버벅거리지 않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처음에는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몇 번 사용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 정도로 메뉴들이 좀 누구나 알아볼 수 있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서 이렇게 주행을 계속 하고 있는데 주행성도 좋고 핸들 쏠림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물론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없고요. 그리고 하부 영상을 초반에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누유라든지 누수 이런 것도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 차량 금액대가 이제 1,000만 원 중반이 약간 넘는 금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가격에 대한 부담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예를 들어서 BMW나 아우디나 벤츠나 2017년식으로 요 정도 10만 킬로 미만의 주행거리로 봤을 때는 금액대가 보통 2천만 원 중후반, 뭐 3천만 원 초반 이렇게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재규어 자체가 그렇게 비싼 모델은 아닙니다. 외형적으로 볼 때는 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비싸 보일 수는 있는데 가격적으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는 게 장점이고, 뭐 디자인을 중요시한다면 이렇게 재규어 쪽으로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뭐 재규어라서 뭐 잔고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뭐 탈 차들이 없겠지만 재규어 XE 같은 경우에는 딱히 잔고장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물론 차마다 잔고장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타다가 잔고장이 있을 수는 있는데 고장나더라도 요즘은 수리비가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겁내하실 필요는 없다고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요. 더군다나 바로 전에 타던 차주분이 센터에서만 관리를 하셨고, 제가 이렇게 주행 영상하고 하부까지 보여드리는 이유도 구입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에게 좀 걱정을 덜어드리고 싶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10만 킬로 미만이기 때문에 딱히 뭐 걱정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정비할 내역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정비할 내역은 뭐 따로 없고요. 타이어를 볼 때도 타이어도 한 50% 이상, 한 60% 정도 남아 있어서 타이어 교체도 바로 필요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엔진오일 정도만 잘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하는 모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대가 많이 높지도 않은 편이고요. 수입차로 봤을 때는 뭐 저렴한 편으로 보시면 되는데, 같은 연식, 같은 주행거리, 뭐 비슷한 주행거리랑 다른 차량들과 비교를 해보셔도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 많이 저렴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렸던 범퍼 튜닝이나 휠 튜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보다 외관이 좀 더 이쁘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끝으로 영상을 보시다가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